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 핵 아닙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핵 감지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쓰시잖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진짜로 핵 쓰면 감지 되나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핵 막힌 지가 언젠데.
듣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막혔나?
그렇게 하죠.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는데 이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혔는데 그럼 감지기는 왜 쓰심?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아,
듣고 있습니다.
그럼 안 써도 되는 거 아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편의용이라고. 아, 그랬었구나. 미안해. 어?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어. 나 조용히 하고 할게 그럼.
듣고 있습니다.
아유, 말을 못하겠네, 무서워서. 조용히 게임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원서치 좋은데요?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laughs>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게 작전이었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어? 뭔가 게이트를 또 추가적으로 올리는, 아니지?
정은신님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상대 초반부터 제대로 말렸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말리심, 어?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자, 화가 벌써부터 나면 어떡하지? 그리고 핵 감지기가 진짜로 작동하는지 알아볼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야, 근데 진짜 dragoon이 느린데? 원래 지금 나와야 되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왜 안 나오지? 진짜 늦게 지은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한 7초 이상 느린 것 같은데?
1대1 팬님 감사합니다. 돈 대출지만 착하게 다 알려주는 신태.
자,
보상 받아야겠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럼 이만. 어우, 넥서스까지 봤어요. 아이고, 또 감사드리고요. 어우, 야, 다 봤네. 너무 좋은데, 상황. 이러면. 자, 일단은 dragoon 꾸준히 찍으면서 멀티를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상대. 일단 뭐 시작은 굉장히 이제 좋게 흘러가고 있다고 보면은 되겠고요. 원팩 원스타 한번 해줄 예정. 엠베도 좀 지어줄게요. 가스도 좀 파주면서. 그리고 4분 30초에 사업이 돼야 되는데 <laughs> 좀 많이 늦는데? 진짜 늦게 지었네요. <laughs> 야, 진짜 늦게 지었는데?
부속 건물 완성.
한 30초 느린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laughs> 자, 아니 뭐 5초 그 정도 차이가 아니라 한 30초 차이 나는데요? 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몰래 건물 이런 거는 아닌 것 같단 말이지. 자, 수비 좀 신경 써줄 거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리페어 좀 잘해줄게요. 터렛 공사 하나만 안전하게. 오야, 반응 빠르다 상대.
부속 건물 완성.
반응 뭐야?
연구 완료.
거의 탱크 보자마자 반응하는 그런 속도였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이 이제 dragoon의 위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은 팩토리랑 이런 거를 좀 더 늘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핵기지를 한번 가는 게 좀 이제 나아 보이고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시야 확보해주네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공격적으로 일단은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Dragoon이 공격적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시야에 일단은 들키지 않게
아주 잘 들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mine up이
연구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됐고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옵저버 뜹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자,
목표 위치는
예, 문제 없습니다.
여기까지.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오, 수비가 아주 견고한데요, 상대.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럼 이만
알겠습니다.
멀티를 트리플을 안 먹은 움직임인데 이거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좀 늦게 먹은 움직임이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터렛 하나 지어주도록 할 거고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다른 곳도 한번 좀 털어줄 준비.
안전띠 채우세요.
가스를 파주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렇게 멀티가 확실히 느립니다, 상대.
꽉 잡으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여기도 이제 확보해주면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슬슬 이제 빌드업을 해야겠죠. 핵을 이제 장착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업그레이드
바랍니다.
거. 그리고 probe 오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오고 있고요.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Dragoon이었네? 견제를 좀 잘 넣어줘야
안전띠 채우세요.
Supply Depot가
됩니다.
본부 지시
부족합니다.
여기도 하나 더.
바랍니다.
Vulture 뒤쪽으로 좀 더 빠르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하나씩. 그리고 시약부를 다 제거를 해줄 거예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거 미리미리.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리고 멀티도 좀 하나씩 먹어줄 준비 잘 해줄 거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 이런 거 미리미리 제거해놔야 나중에 또 편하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다가
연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opship을, 아이고, 야, 일단은 vulture 손해가 좀 막심하긴 하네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스가 살짝 모자르긴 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탱크 하나 내리고 이렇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일단 dropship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줄 거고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이고, 핵개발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upply Depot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들어가야 돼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빨리. 일단 다른 곳에서 시선 한번 잘 끌어주고 이게 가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여기 시약부 일단은 잘 해놨고 vulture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자, 고스트 있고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상대가 일단 시야 확보를 얼마나 그거 해주냐가 문제인데, 자, dragoon이 반대쪽으로 오게 좀 유도를 할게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렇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그러고 여기 vulture 유도하면서 이제 공격 슬슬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핵미사일 준비 완료됐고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지금부터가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아직 대기.
안전띠 채우세요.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옵저버 있다.
듣고 있습니다.
옵저버를 세워놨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반대쪽으로다가 잘 들어갈 거고요.
부속 건물 완성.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여기 시선 끌어주면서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구석으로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감지되려나? 모르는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본진 여기 나름 사각지대거든요.
꽉 잡으세요.
핵 감지기 쓰신다면서요. <laughs> 야, 왜 감지 못하는 거야, 어? 자, 제가 이제 옵저버의 그 시야 허점을 제대로 노렸죠? 흐물흐물거리는 거 봐가지고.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감지기 쓰는 이유가 없는데, 야, 일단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뽑아줘야겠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러면 상대 멀티 한번 찾아보도록 할 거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상대 지금 핵심 지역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핵심지. 다른 곳도 견제 한번. 아이고, 여기 아직 활성화도 못 시켰네요. 여기 그냥 어그로 끌어줄까. 어차피 vulture는 버려주는 용도로 좀 써줄 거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또 핵폭탄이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자, 뭐 마인 뭐 맞았나? 랜덤? 왜 랜덤임? 야, 혹시 모르니까 마우스 갖다 대자. <laughs> 근데 감지기 왜 감지 안 되지? <laughs> 야, 바꿨네. 그럼 <laughs> 그렇지. 바로 랜덤 바꾸는 거 봐라. 핵 감지 안 돼서 화났어?
이거 다시 깔아보셈. 그럼 <laughs> 될지도? <laughs> 자, 핵 감지를 못하는데 핵 감지기를 쓸 필요가 없지. 야, 이거 근데 좀 머리 아프게 됐어요. 종족을 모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종족 알려주라. 매너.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자, 알려줄 생각이 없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긴 대로 나오던데. 너 저그 찍고 함? 빠르게 정찰해봅시다. 상대가, 야, 이거 정보를 안 주네요. 야, 왜 일 안 해, 얘. 아, 이거 골치 아픈데, 적으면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찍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본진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테란이나 프로토스 나올 확률이 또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저그라고 확신을 하면 안 되는 상황. 오, 저그 맞네요. 자, 가스를 이거 게이트 더블 좀 따라가야겠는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이게 그나마 최선으로 보이고요. 심시티를 앞마당에 또 따로 해줘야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김응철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응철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laughs> 자, 이건 감지 안 되나 보네. 자, 수비 잘해주겠습니다. 최후의 비기였는데 이거 잘 통했구만. 아주. 심시티가 안 됐기 때문에 이거 조심을 해야 되긴 하고요. 포지 지어보겠습니다. 질럿이 왜 여기 있냐? 그래도 빨리 봐가지고 멀티를 앞마당을 그래도 가져간 게 다행이긴 하네요.
저글링 달렸고, 오히려 야 본진 플레이라고 생각하나요 이거? 저글링이 좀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자, 수비 좀 신경 써주겠습니다. 좀 많이 왔어요 상대. 캐논 하나만 딱 지어주도록 할 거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이거 본진 플레이인 줄 알았나 본데 대처가 딱 그렇죠. 자, 발업도 좀 찍어준 것 같고, 최대한 오래 살아보겠습니다. 드론 일단 계속 나오고 있고요. 리버 갈까? 테크가 좀 느리니까 히드라 같기도 한데 상대가. 자, 이거 캐논 하나만 좀 안전하게 지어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히드라 같은데. 자, 저글링 발업이 됐고요. 챔버 지어줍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심시티 해주고 있어요. 심시티 상대가 이거 취소할 수도 있거든요. 자, 심시티 해주고 있습니다. 심시티 오히려 역으로 hatchery 날릴 수도 있고요. 자, 여기까지. <laughs> 자, 이렇게 갈 때 가더라도 이제 잘 싸워주는 게 중요하고요. 방업 눌러야겠다. 리버기지 2개 갈 거고요. 자, 그러고 Stargate 하나 추가. 리버가 상당히 빠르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원 채취 잘해주고 있고, chamber, sunken, 그리고 lair가 좀 느린 것 같죠? 자, 리버 한번 찍어줄 거고요.
Pylon 하나 심시티 해주자. Zealot 꾸준히 찍어주도록 할 거고, Reaver를 좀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two robotics build라는 거고요. Corsair도 좀 찍어주도록 할게요. Lair가 느려가지고 Reaver가 좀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orsair 공업도 한번 눌러줄 거고요. 제일 위험한 거는 이제 공중 제공권이 잡히는 거죠. 자, 요거 태워가지고 좀 가볼 거고요. Zergling이 좀 많다.
공격을 시작하자.
야, 봤다, 셔틀.
전투 준비 완료.
Zergling이 좀 많아요. 멀티 있나? 한번 볼까?
공격을 시작하자.
속업도 이제 좀 있으면은 될 거란 말이죠.
이봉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놀리기용으로 개모택 채팅해주세요.
자, 아이고, 또 후원 감사드리고요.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업그레이드 완료.
자, 견제 들어가겠습니다. 히드라, 오, 야, 히드라 많다? 야, tech도 좀 빠른데, 상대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잘못, 오, 자, tech가 생각보다 빠르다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경 잘 써줘야겠습니다. <laughs> 자, Reaver. 여기 그냥 Reaver가 아니라, 아이고, 야, 상대가 좀 멘탈이 좀 나갔네. 어? 수고요. 포기가 왜 이렇게 빠르심? 테란이고요. 랜덤했습니다. <laughs> 최단 시간 2승 달달 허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좀 카운터를 쐐기를 좀 날려볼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반적인 플레이가 아닌 이제 센터 게이트.
김승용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승용님 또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막펑 갑시다.
이멀굴 overlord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자, 일단 게이트 한번 지어주겠습니다. 제발 one search가 됐으면 하는데요. 응, 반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발 원서치여라. 쐐기를 박을 수 있는데 이러면, 자,
이근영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현님.
입구를 막습니다.
아칸 200 채워서 공격 가능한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웃.
그거는 일단 좀 타이트할 것 같아요. 야, 입구를 막아줬네 이거. 이러면은 이제 괴롭혀 주겠습니다. 최대한 질러 찍어주면서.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아, 여기서 죽을 순 없는데 말이죠. 아이고, 죽어버렸습니다. 일단은 두 개까지는 괴롭혔고요. 자, 약간 정찰이 빨리 와가지고 의심한 것 같은데 이거. 하지만 일단 두 개까지는 박았고 세 개까지는 좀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은 괜찮게 됐습니다. 정찰해주고 있죠. 살짝 돌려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SCV 추적 한번 해야겠습니다. 입구 막혀가지고 뭘 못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최대한 시야 안 걸리게 잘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체력 관리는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계속 추적할 거고요. 캐논 러쉬 들어갑니다. 이거 막힐 수도 있기는 해요. 조심해야 돼요. 자, 배터리도 좀 옆에 지어주겠습니다. 치즈러쉬 대비용으로다가 한번 이거 달려들 것 같거든요. 자, 마린을 안 찍어주나요? 자, 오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일단은 좀 달려들어주면서 마린을 못 뽑게 해줄 거고요. 캐논은 완성이 됩니다. <laughs> 자, 문을 열어라. 어딜 감히 문을 굳건히 닫고 있어. 자, 캐논 이어받기 들어갑니다. Supply depot을 빨리 제거해줘야 되고요.
세리얼 넘버 뮤직님 감사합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잘 보고 계시다고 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상대 지금 난리 난 상황. 팩토리가 일단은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여기도 이제 캐논 지어주면서 잠시 회복 좀 하고 올게요. 팩토리. 엠베! 엠베가 왜 있죠? 엠베가. 디스. 아이고, 상대가 이제 화를 참지 못했네요. 입구를 막으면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화가 많이 났었나봐요, 상대가. 자, 세상에서 제일 긴 45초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이렇게 또 끝나게 됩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디스 엔딩. 리버 리플 보자고요. 뭐 드론 잡힌 거? 리버가 이제 어느 정도의 활약을 해줬었는지 말이죠. 드론이 일단 한 부대 정도 됩니다. 아유, 야, 거의 한 부대 잡았는데? 이거 포기할 만하네. 어? 자, 한 방에, 전이 상실. 어유, 많이 잡았네. 나간 이유가 있었다는 거. 거기다가 캐논러시 콤보까지 받았다는 거.